아, 근데 목이 많이 당기셨네.
네, 네. 아, 이게 많이 좋아진 거예요. 그 전에는 말도 안 나요.
네.
예, 어제는 저기 여 교수님이 오셨던데.
아, 그 같은 일행 아니신 거죠?
예.
예, 예. 그렇습니다.
일행, 저는 기자로서, 예, 예.
예, 가시죠. 연락드리겠습니다.
또 안진걸 소장도 또 저, 저 서울대 교수님 이름이 자, 갑자기 생각, 예, 예, 예.
우희정 교수님이요? 예.
존경합니다.
아, 예, 우희정 교수님, 그 다음 뭐라고요?
<laughs>
아, 존경한다.
존경한다고.
아, 예.
<laughs>
아이고, 알겠습니다.
예. 거기 저 뭐야 이메일에 그 일 인 시위 그 다 들어오더라고요.
아, 신청자 받았잖아요. 제가, 제가 일 호 신청자래요. 그래서.
아, 그래요.
그래서 오늘 첫날, 오늘 이제 두 시에 서울시 의회 이제 민주당 의원총회가 있거든요.
아, 예, 예,
그래서, 아, 이 시간이 아니면 참석하기 어렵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부랴부랴 왔습니다.
예. 그럼 신분이 어떻게 돼요?
아, 저 이제 이번에 서울시 의원으로, 예, 은평구에 <laughs> 박유진이라고 합니다.
아, 그러세요. 아, 은평구, 어, 은평구에, 예, 은평구 센데.
예.
<laughs>
예, 저는 이제 갈현동 진관동에서 은평 뉴타운에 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예, 이제 이번 초선으로 처음 당선됐습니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축하드리고요. 다시 잘 바꾸셔야죠.
예, 그러니까 사실 출마한 이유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 부부 때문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오늘 이 특검 요구가 당연하고 절실한 문제라 생각해서 함께하게 됐습니다.
아, 안진걸 교수 참 인격이 돼 있어요.
아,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형입니다.
그래요. 예. 저는 기자지만 좌도 우도 여도 야도 사실은 기자로서 할 게 아니잖아요.
맞아요.
인격을 보는데 안진걸 교수 참 인격자예요. 예.
아, 진짜 훌륭한 형입니다.
그렇죠. 예. <laughs> 예, 고맙고요.
<laughs>
예.
제가 이제 칠십사 년생인데요. 그래서 진걸이 형 맨날 진걸이 형 형 이렇게 합니다.
아,
<laughs>
저에게는 칠십사 년생이면 낳지도 않았어, 대학.
맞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게 저는 슬프고 의원님은 기쁘신 거죠.
예. 아유, 아닙니다.
<laughs> 예.
저도 예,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났더라고요.
예. 그, 그, 외형이 내형도 같이잖아요.
네. 아, 지금 이게 유튜브 방송 중인가요?
예. 아이, 가만히 있어봐요. 예, 예, 그렇긴 한데, 하면 어때요?
아, 그래요? <laughs>
뭐, 의원님이신데. 그, 예, 예, 예.
아니, 아니, 뭐, 이제 더, 아니, 방송이면 또 더 잘 설명드려야 돼서.
아이, 괜찮아요.
<laughs>
그 시민의식이 의원님보다 더 낫을 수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그러니까.
예.
그, 외형이 내형도 갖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맞습니다.
그래서 관상이라는 게 그 뭐, 이 뭐, 무속 뭐 그런 신앙이 아니라 자기 얼굴은 자기가 만들잖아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예? 맞죠?
예, 그럼요.
예, 예.
그래서 저 예측 방법의 하나로, 예, 사람 볼 줄을 압니다.
어유.
예, 그런 식으로 볼 줄 알아요. <laughs> 예.
제가 좀 잘 보여야 될 텐데. <laughs> 아, 제가 운, 운동 선거 기간 동안 목을 다, 목 너무, 예, 그래서 목이 좀 심하게 쉬어가지고요.
아, 예. 아, 고생을 많이 하셨어요. 예, 예.
병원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, 예, 많이 좋아졌습니다.
아,
그래서 뭐 조금 더 시간 지나면, 예, 모습 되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좋게 회복하시고, 예, 식사는 잘 하셔야 되더라고, 그게.
예. 아, 예, 예.
안 먹고 장사는 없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제가 일선 취재하면서 밤낮 없이 밤잠도 못 자고 바쁘면은 천삼백 원짜리 라면 먹거든요.
아,
그게 장기적으로 되다 보니까 어질어질해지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이제 <laughs> 컵라면 안 먹기로 했습니다.
<laughs>
왜 그러냐면은 의원님도 절대 그 식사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. 아무리 바쁘셔도.
알겠습니다. 예, 아, 명심하겠습니다.
<laughs> 예, 당하고서야 알게 되더라고요.
예. 제가,
저 같은 경우는. 예.
예. 제가, 아, 예, 제가 명함을 드리고요.
고맙습니다, 의원님. 예, 아, 예, 예.